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시장 속 핵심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코인 트레이더 한강식입니다. 오늘은 리플코인에 대한 중요한 소식과 함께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현재 리플코인은 비트코인의 소폭 하락과 더불어서 약 1.6% 정도의 단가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중요한 이슈가 확인되어서 빠르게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금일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리플 재단 측에서 곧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계획을 동시에 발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이슈가 겹치면 단기적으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고, 이걸 수치로 따지면 최소 20에서 많게는 70%에 가까운 상승 흐름까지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검토를 마친 공식 재단 문서를 함께 살펴보면서 lockup 해제 일정과 토큰 소각 수량, 그리고 재단 측에서 계획한 최종 목표가까지 오늘 상세하고 면밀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영상에 3분 정도만 집중하셔서 매매하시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매매하기 어렵거나 정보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저 한강식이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소통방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해당 소통방에서는 금일 소개드리고 있는 리플코인뿐만 아니라 제가 직접 엄선한 코인들의 면밀한 매매 타점과 비트코인의 실시간 시황, 그리고 필수적으로 아셔야 되는 주요 정보들을 빠르게 정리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제 직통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가야겠죠. 금일 입수한 리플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고 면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lockup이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과 재단 측에 설정해 놓은 최종 목표가까지 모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lockup 해제는 말 그대로 잠궈놨던 코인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날을 뜻하는데요. 특히 초기 투자자나 기관이 들고 있던 대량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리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코인 소각이란 거는 코인을 시장에서 없애는 걸 뜻하는데요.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폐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공급량은 줄고 희소성은 반대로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가격도 덩달아서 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럼 전략은 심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 전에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 급등이 나올 경우 목표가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장 반응에 초점을 맞춰서 유동적으로 정리하는 방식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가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 말 없이 깔끔하게 재단의 공식 문서를 제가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매매 타점을 면밀하고 자세하게 잡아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실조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 이름 한강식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전송 내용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에 제 개인 번호랑 여기 적혀있는 발신 번호랑 동일한 것도 보이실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실 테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잡아드린 이달의 펀디엑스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4월 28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바탕으로 추천드린 해당 종목에서 기분 좋은 성과를 안겨드렸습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 유튜브 영상 설명칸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를 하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해당 이벤트에 100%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또한 해당 문자는 제가 한 분 한 분께 면밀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저 한강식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